오케이, 일단 이거 먼저 합시다. 위에 거. 잭의 55세. 뭐야 이거. 아, 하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능한 짧은 시간에 배고픈 잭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어야 하는 <laughs> 미리
MBS 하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뭐지? 음식을 가져다 주는 건데? 뭐지? 뭔 게임이지? 이거 하나만 해볼게요. 게스트하우스. 잭에게 음식을 가져가 먹게 하십시오. 배를 빨리 채울수록 랭크가 높아집니다. 라는데? 플레이 방법. 오늘은 잭의 55번째 생일입니다. 온 가족이 특별한 식사를 준비했죠. 하지만 욕심쟁이 잭에게는 부족합니다. 스테이지 여기 저곳에 맛있는 음식이 있습니다. 잭에게 갖다 주세요. 음식을 먹어. 오케이! 이건 뭐야? 플레이 방법. 아, 니가 잭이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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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ready? 아, 이거 나가는 거구나. 맵을 일단 보자.
Get that food in my belly.
예, 방송 4개 다 꼈죠. 트위치, 아프리카, 유튜브, 카카오TV. 이거 나가면 시작이다. 일단 해보자.
Let's go!
음식.
Boy, I'm hungry. What is taking so long?
문이 안 열리는데? 뭐야? 뭘로 죽여, 얘네들? 뭐야? 아니, 뭘로 죽이느냐고, 너네들. 피하는 것 같은데? 아니, 비켜! 오케이, 오케이. 갖고 왔어. 먹어. 요거랑, 요거.
What is this shit?
먹어, 그냥. 주는 대로 먹어. 이거 창고는 왜 있어? 뭐야? 아, 총 있네. 아, 이거 그럼 꺼냈어야 되는데.
Get that food in my belly.
얘네 죽이니까 점수 올라가는데?
Boy, I'm hungry. What is taking so long?
뭐 음식. 음식 다 죽어. 야, 야, 인벤토리가 부족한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좀비를 이용한 미니게임? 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얘, 저도 처음이라서 몰라요. 일단 먹여. 근데
What is this shit?
무기를 맡기자, 이걸. 권총 탄약을.
Get that food in my belly.
어서오세요. 주워, 주워, 주워. 쏴, 쏴. 퓨즈? 퓨즈는 별로 필요 없고. 얼마나 더 줘야 돼, 너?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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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더 가져오라고? 아, 위층도 있구나. 아. 식탁이요? 식탁에 총이 있었나?
More! More!
총? 총은 못 본 것 같아요. 어딨지? 여기 음식 있다.
Not enough!
여기는 왔던 데지? 저기 음식 또 있다. 아, 자리. 아, 자리.
More! More!
그 미니게임이 <laughs> 뭔가 좀 이상한데? 그냥 이렇게 해서 이게 많이 먹여서 점수 높이는 거네. 그냥 이거 1판만 하고 다음 미니게임으로 할게요.
This is great.
이거 별로 재미가 없다, 생각보다.
Keep it coming. This is great. Keep it coming. Not enough!
어딨어, 어딨어. 음식이 없는데 이제? 아, 이제 A는 못 받는다. 시간이 너무 지나가지고.
More! More!
아직도 50%밖에 못 채웠네.
먹는 거 보소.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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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그러게요. 생일 파티라서 아마 신나는 음악을 깔았을걸요? 양념. 어? 권총!
Getting pretty full.
지금 버닝 타임인가 보다. 오른쪽 밑에 시간 보이죠? 아, 이게 많은데 음식. 아. <laughs> 좀비도 모자 썼어, 생일이라고.
I'm all right. Still feel a little more. This is great.
이것만 하고 이거 하지 말아야겠다.
Keep it coming.
아, 하나 더 필요하니?
What is this shit?
아, 하나 더 필요하다. 아, 애매하네. 밑에 없나? 위에 갔다 오기 귀찮은데. 아, 총알. 음식을 줘, 음식을. 딴 거 필요 없어. 오케이, 이거 하나 주면 끝이다, 이제. 비켜, 비켜. 그냥 갈래, 갈래, 갈래. 맵은 또 이렇게 넓어가지고. 오케이, 끝. 안 해, 이거.
Woo! I don't think I can eat any more.
이게 뭐하는 게임이야, 이거. 진짜 말 그대로 미니게임이네, 이거. 방어 증가, 화력 증가. 맵도 오픈됐고. 그럼 뭐해? 안 할 건디?